안녕하세요. 오늘은 3월 30일 목요일이고요. 지금은 10시가 되었네요. 오늘 시장은 나쁘지 않고 어제 나스닥이나 미장도 괜찮게 끝나가지고 좋을 거라고 예상은 했고, 그리고 흐르다 다시 올려주는 흐름이네요. 오늘은 두 종목 매매를 했고, 티이엠씨 같은 경우 이거 신규주이고요. 신규주 또 좋아하기도 하고, 이제 보면 어제 이제 이렇게 끝났겠죠. 종가 마이너스 1.8%로 마감을 했고, 이제 이 부분에서 계속 이제 올려주지 못하고 계속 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. 그러면 이제 또 요 근처에 있으니까 한 번 더 시세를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, 막 이렇게 이탈한 게 아니고 여기에 이제 기준되는 봉을 훼손하지도 않았고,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보는 거고요. 자, 그러면 분봉에서 이제 아까 일봉을 보면 이 부분 위에서 이제 시작했던 부분이고, 분봉상 이제 양봉 위에서 이제 시작하는 거 확인하고 들어갔고요. 이제 여기 첫 봉에서는 이제 페이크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 첫 봉을 확인하고 둘째 봉에서 이제 확인하고 들어가는데, 물론 이것도 확인했지만 올렸다가 이제 빼는 경우도 있긴 해요. 그때는 이제 손절을 빨리 짧게 하고 다른 종목으로 넘어가면 되는 거니까, 뭐든 내 기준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. 매매 기준. 그래서 이제 분할로 매도하고 나왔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종목은 조일알미늄. 요거 단기 과열 종목이에요. 전 단기 과열 종목도 좀 좋아하는 편인데, 이제 3일 후 이제 시장이 시작되면 얘 흐름을 한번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웬만한 거는 이제 많이 지켜보는 편이에요. 그럼 확률상 한번 자리는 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어젠가 그제도 하나 있었고.
매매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가능성이 있는 애들은 항상 주시를 하는 거예요. 그럼 제가 이 조일알미늄이 가능성이 있었다. 뭐 일봉상으로도 나쁘지 않았고, 그래서 이제 지켜보고 저거 매매하고 있는데 이제 요 봉을 올려주더라고요. 시가를 이제 돌파하는 그림이 나와서 이제 빠르게 매수를 했고, 이렇게 매수를 하고 이제 분할로, 왜냐하면 두 개 다 집중해서 본다는 게 물론 뭐 어떤 분은 세 개까지는 가능해 뭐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, 가능하겠지만 이제 심적으로 한 가지 이제 집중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이제 이것도 일정 부분 수익 실현하고 정리를 했어요. 뭐 수익일 때야 뭐 빨리 정리하든 뭐 하나를 자르든 큰 문제가 되진 않죠, 그죠? 그래서 오늘도 감사하게 수익으로 마무리했고요. 이렇게 종목 같은 것들을 끊임없이 연구를 하고, 뭐 단기 과열 끝나는 애들이라든지, 오늘 또 신규 상장한 종목이 있잖아요. GI 노베이션 이런 것들도 이제 신규 상장을 해서 이제 하면 자리를 주는 애들, 자리를 이제 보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충분히 먹을 자리가 또 나올 수도 있고, 물론 위험하지만 그만큼 또 매수세도 붙는단 말이에요. 어차피 우리는 뭐 스캘핑 단타니까 요거를 잠깐 하나 먹고 이제 나오는 개념이라서 욕심내지 않고 뭐 2, 3% 정도 먹는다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하거든요. 자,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남은 시간 좋은 하루 보내세요.